다음으로 한국가스안전공사 박기동 안전관리 이사님의 발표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가스안전공사 우수사례 발표자 안전관리 담당이사 박기동입니다. 오늘 유정복 안전행정부 장관님과 많은 귀빈을 모신 가운데 영광스러운 안전문화 대상을 수상하게 되어 모든 임직원을 대신하여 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는 지난 1974년에 설립 이후 40여 성선 동안 가스의 위해로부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킨다는 일념으로 전 임직원이 열정을 다바쳐 노력해왔습니다. 그러한 노력의 결과로 이제 우리 공사는 국내 최고 수준의 가스 안전관리 전문기관으로 자리매김을 굳건히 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 공사는 여기에 머물지 않고 세계에서 가장 안전관리를 잘한다는 일본의 가스 안전 수준을 2020년까지 넘어서기 위해서 이름하여 비전 2020 전략을 수립하여 전 임직원이 총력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공사는 지난 1995년부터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등 취약계층의 가스안전지원 사업을 꾸준히 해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3년 전에 취임하신 현 전대천 사장님께서 여러 가지 지원 사업들을 통합하여 취약계층 가스안전을 위한 세 가지 약속이라는 지원 사업으로 브랜드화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고 예방과 안전문화 확산 노력의 성과는 참으로 대단하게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준비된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1995년 대구 지하철 공사장 가스폭발 사고, 1998년 부천 LPG 충전소 가스폭발 사고, 2002년 부평 다가구주택 가스폭발 사고. 대한민국은 고도경제 성장을 통해 G20 선진국 반열에 올랐지만 가스사고에 대한 불안감은 사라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스사고로부터 국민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한국가스안전공사는 대형 석유화학 플랜트를 포함한 전국 29만여 개 시설의 법정 검사, 대규모 가스시설 안전진단, 가스사고 조사 분석, 연구개발, 대국민 홍보 및 교육사업 등 전 분야에서 사고 예방 활동을 활발히 수행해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소외계층 가스안전을 위한 안전드림, 나눔드림, 행복드림이라는 국민안전서비스 정책을 추진함으로써 가스안전 문화를 보다 넓게 확산시키고 국민 행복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안전사각지대의 가스안전 첨병 역할을 수행하는 가스안전보안관, 소외지역 가스안전을 위해 전국 20여 곳 도서, 산간, 벽지, 지역 곳곳에서 활동 중인 가스안전보안관은 가스 누출과 같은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한 초동 조치로 가스사고를 예방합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는 선제적 안전관리가 가능한 가스사고 위험 예측 시스템을 최초로 개발, 운영하고 있습니다. 위험 예측 시스템을 통해 위기경보가 발령되면 이 정보를 공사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관련 업체들에 전달, 가스안전관리 사전 예방활동을 강화합니다. 이와 같은 선제적 예방 시스템을 통해 이 제도 시행 전인 2011년보다 가스사고 인명피해를 23.2% 대폭 줄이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주로 서민층이 많이 사용하는 LP가스 사용 주택은 2010년 말 기준 전국의 약 398만 가구, 이들 가구 중 약 85%가 10년 이상 된 노후 호스를 사용 중이며 해마다 주택에서 40건 이상의 가스사고가 발생하고 있어 사고 예방 대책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한국가스안전공사는 서민층 가스사고 예방을 위해 2011년부터 5년간 정부 사업으로 855억 원의 예산을 지원, 국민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독거노인 등 약 42만 가구의 주택용 LP가스 시설을 도시와 같이 안전한 금속 배관으로 바꿔주고 가스안전장치인 퓨즈콕을 설치해주는 서민층 가스시설 개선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고령자 가스사고 예방을 위해 설정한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가스를 차단해주는 타이머콕을 독거노인 가구에 무료로 설치해주고 있습니다. 가스사고에 취약한 계층의 사고 예방을 위해 한국가스안전공사는 맞춤형 가스안전체험교실도 운영합니다. 전국 각지에서 매년 3만 명이 넘는 어린이들이 가스안전체험교실에 참여해 가스안전 조기교육을 받았으며 노인 안전을 위해서는 고령화 농촌마을을 찾아가는 주민체험형 가스안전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소득층의 생활안전을 위해 가스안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교육비를 지원하고 장애인, 다문화 가정 주부를 대상으로 무료 안전교육도 실시합니다. 최근 5년간 가스 소비량은 꾸준히 증가한 반면 가스사고 건수는 2008년 기준 209건인 가스사고가 지난해에는 125건으로 연평균 12.1% 이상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2008년 276명에 달했던 인명피해는 지난해 179명으로 대폭 감소하여 인명피해 또한 연평균 10.3% 이상 줄어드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금년 11월 말 현재 인명사고는 131명으로 전년 동기 대비 20.6% 34명이 감소하였습니다.
불안감도 없어지고요. 아주 깨끗해 보이고.
너무 좋아요. 집집마다 다 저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뭐 다리 뻗고 자는 거죠, 뭐.
엄마한테 좋아요.
한국가스안전공사 전 임직원은 국민가스안전을 위한 종합 마스터 플랜인 국민행복 가스안전 3.0 정책을 차질 없이 수행하여 가스사고 없는 행복한 세상 가스안전으로 국민행복 시대를 앞장서 열어가겠습니다. 국민행복을 위한 세 가지 약속, 안전드림, 나눔드림, 행복드림. 한국가스안전공사가 함께합니다.
안전드림, 나눔드림, 행복드림, 가스안전을 위한 한국가스안전공사의 세 가지 약속이 국민 행복을 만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안전문화대상 수상을 계기로 우리 임직원 모두는 새로이 시작하는 마음으로 보다 철저한 사고 예방과 안전문화 전파 노력을 통해서 국민 행복 실현을 위하여 혼신의 노력을 다할 것임을 약속드리면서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전을 위한 약속을 지켜나가는 한국가스안전공사를 위해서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